자, 다시 오른쪽 깜빡이 하면 여기다가 오른쪽에 나오고, 그리고 왼쪽 깜빡이를 하면 왼쪽에다가 나오고, 그러면서 여기에는 이제 안 나오네. 화면이 테슬라 신형 모델 S와 X에만 되는 건데, 이렇게 되는 거네요. 결국에는 자동 사각지대 카메라가 이 센터 디스플레이에 나오게 할지 아니면 어, 드라이버 모니터 어, 여기에 나오게 할지 그걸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네요. 이렇게 나오죠. 우깜빡이, 좌깜빡이, 우깜빡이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다는 거. 이거네.